잠깐! 섣부른 포기도 지나친 낙관도 금물! 어떻게 해야 여름방학을 슬기롭게 보낼 수 있을까? 제일 장 공부 시간의 상대성 이론. 이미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버렸다고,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서 큰일 났다고 걱정하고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집중하세요. 여름방학을 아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중요한 이야기를 할 테니까요. 여러분에게 남은 시간은 절대적 시간이 아니라 상대적 시간입니다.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정말 짧은 시간이 될 수도 있어요. 여기 두 친구가 있습니다. A 친구는 하루에 한 시간 공부를 하고 B 친구는 두 시간 공부를 한다고 해볼게요. 두 친구의 공부 시간 차이는 얼마죠? 맞아요. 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공부에 한해서는 이 시간의 차이를 상대적인 비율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친구의 공부 시간 차이는 한 시간이기도 하지만 두 배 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시간을 길게 늘려본다면 어떨까요? 한 시간 공부하는 친구가 일 년의 수험 생활을 하는 동안 두 시간 공부하는 친구는 이 년을 공부한 셈이 됩니다. 또는 한 시간 공부하는 친구가 일 년 내내 공부해야 하는 분량을 두 시간 공부하는 친구는 육 개월 만에 마칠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제 감이 좀 잡히시나요? 여러분에게 남은 시간은 일 년 혹은 이 년이 아니라 활용하기에 따라 사, 오 년에 맞먹는 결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다는 사실. 남은 시간은 상대적이다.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제이 장 공부에 집중이 안 된다고? 몰입하는 방법. 열심히 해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책상에 앉기만 하면 집중이 안 된다고요? 여기 여러분이 방학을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집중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이자 몰입에 대해 수십 년간 연구해온 미하이 칙센트미하이 교수는 도전과 기술이라는 두 가지 지표를 활용해 몰입, 다시 말해 집중 상태를 설명합니다.
여기 표를 함께 살펴볼까요? 세로축은 도전, 가로축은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이를 적절하게 번역해보면 세로축은 과제의 난이도, 가로축은 나의 실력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몰입이란 자신의 능력과 과제의 난이도가 적절히 맞아떨어질 때에만 나타내는데, 만약 과제의 난이도가 나의 실력보다 높다면 불안감이 형성되고 난이도보다 실력이 뛰어날 경우에는 지루함이 생깁니다. 따라서 어떤 상황에서 몰입하고자 한다면 자신의 실력을 정확히 파악해 적절한 난이도의 과제를 설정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여러분이 첫 시작을 할 수 있을 만한 적절한 난이도, 적절한 과제를 설정하고 천천히 조금씩 늘려가세요. 지금은 만족스럽지 않을지 모르지만 나의 실력과 도전의 난이도를 단계적으로 향상시킨다면 여름방학이 끝날 무렵에는 분명 크게 변화된 여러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